아서 헤이즈가 숏을 손절했습니다. 그리고 알트코인들을 매수한다고 하죠. 아마도 저번에 말했던 위프 이거를 매수하는 것 같은데, 하지만 제 선택은 비트코인 SV입니다. 막 당장 100만원을 넘는 펌핑을 바라는 게 아니죠. 그냥 이번 상승장에 한 코인만이라도 제대로 우직하게 들고 있어도 20배, 30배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코인 시장입니다. 이거 안되면 주식하지 왜 코인 하겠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에스브이 떡상 시나리오와 기사 몇 가지 다뤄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내용이 좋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코파고TV의 애널리스트 하석진입니다. 지금 보시는 기사는 아서 헤이즈가 숏을 손절했다고 하는데요. 기사 읽어드릴게요. 비트맥스 공동 설립자인 아서 헤이즈가 비트코인이 35,000달러까지 하락해줄지 의심스럽다. 나는 풋옵션, 숏을 매도한 뒤에 몇 개의 shitcoin을 매수 버튼에 방아쇠를 걸고 기다리고 있다 라고 전했습니다. 앞서 아서 헤이즈는 3월 29일 만기가 도래하는 행사가 35,000달러의 풋옵션을 매수했다고 밝힌 바가 있는데, 또한 그는 부진한 실적을 보인 뉴욕 커뮤니티 은행 그리고 다른 몇몇 은행의 주가가 하락한다면 곧바로 새로운 구제금융 조치가 나올 것이다. 머니 프린팅이란 거죠. 이후 비트코인은 23년 3월처럼 상승 랠리가 나타날 것이다 라고 전망했습니다. 자, 기사의 결론은 아서 헤이즈가 숏을 결국에 손절을 했어요. 그리고 알트코인을 매수한다고 하는데, 아서 헤이즈는 이번 시즌에 굉장히 정말 잘 봤습니다. 이 양반이 말하는 대로 다 이루어졌는데 이번에는 빠른 판단으로 손절도 빠르게 치고 다시 롱 관점으로 바꾼 모습입니다. 그리고 저도 하락이 이어질 줄 알았는데 파동 이론상 상방 관점에 가능성이 조금씩 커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아서 헤이즈 의견에 동의를 하고요. 결국에 코인 시장은 떡상을 해줄 텐데 우리는 현재 큰 기회를 앞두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뻘짓하지 말고 제발 한 코인만 제대로 우직하게 타고 있어도 20배, 30배 먹여주는 게 바로 코인 시장이에요. 저는 대표적으로 비트코인에스브이 그리고 이오스 이 두 가지 코인을 메인으로 들고 있는데, 잠시 뒤에 제가 이 비트코인에스브이 차트 보면서 떡상 시나리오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브리핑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에 문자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제가 연락드려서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문자로 브리핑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구독자분들께서도 수익을 내셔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이 95%, 솔라나 181%, 아발란체 54%, 체인링크 70%, 체인링크 109% 이렇게 꾸준히 알트코인 수익 보고 있습니다. 브리핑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현재 화면 위에 보이시는 번호에 문자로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연락드려서 도움드릴게요. 무료니까 편하게 연락주시면 됩니다.
자, 업비트에서 비트코인 차트 보시겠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하락 이후에 반등을 이어나가고 있죠. 현재 반등은 우선 임펄스 파동으로 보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가정을 해보면 여기 하락의 직전 저점을 깨지 않으면서 꾸준히 8천만원까지 올라가 줄 겁니다. 전고점 근처까지죠. 현재 이 확률이 70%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근데 확실한 건 바이낸스 차트로 아무리 보더라도 여기 하락의 저점으로부터 나온 첫 번째 반등이 임펄스가 아니라 ABC 반등이기 때문에 재차 저점을 뚫고 내려올 수 있음을 충분히 인지하셔야 되고요. 따라서 이러한 정보들을 활용해 봤을 때 저번 주에 말씀드린 매매가 아직도 유효합니다. 바로 저점을 손절 라인으로 적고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의 현물 매수를 지금 자리에서 들어가는 건데요. 업비트에서 들어가는 겁니다. 이번 상승 시 전고점 근처를 타겟가로 잡아두고 손익비가 이렇게 굉장히 좋은 매매이기 때문에 해볼만하고 다만 손절 라인은 정해놓은 대로 반드시 지키셔야 돼요. 이어서 비트코인에스브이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비트코인 SV는 지금 약반등이 나온 상태인데 우선 화면에 지금 띄워드리는 브리핑은 제가 보내드렸던 비트코인에스브이 매수 브리핑이고요. 이때 매수한 물량은 현재 계속 홀딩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보시면 우선 파동 이론상에서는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현재 추가적인 저점 갱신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보수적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하루 요일을 정해서 예를 들면 일요일을 정해서 일주일마다 한 번씩 정기적으로 비트코인 SV를 100만원씩 꾸준히 매수하는 거예요. 꾸준한 적립식 매수는 보수적인 분들께 어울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상남자 스타일, 이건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물량의 100% 중에서 20% 정도를 현금화를 하셔서 알트코인 단타를 하면서 개수를 늘려나가는 겁니다. 저는 후자를 선호하는데 따라서 현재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걸 브리핑으로 이유까지 적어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렸던 알트코인 세 가지 정도 브리핑 보여드리면 스택스, 리스크, 썸싱 이 정도가 있습니다. 정지해서 각각 브리핑 읽어보시고요. 매일 최소 1개 이상씩은 제가 문자로 브리핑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브리핑 아직도 못 받아보셨다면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에 문자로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연락드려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무료로 해드리는 거 아니고요. 제 꿈이 나중에 코인 투자회사를 설립하는 건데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경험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각 잡고 유튜브도 하면서 하락장에 피해보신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하나 제대로 못하면 나중에 제가 투자회사 차려도 망해버리겠죠. 문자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번 다른 유튜버들은 보지도 못하는 진짜 전문가의 관점에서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코인시장 경력이 벌써 7년이에요. 다음으로 보시는 기사는 비탈릭이 암호화폐와 AI에 대해서 말했다고 합니다. 기사 읽어드릴게요. 비탈릭 부테린이 암호화폐와 AI 어플리케이션의 가능성과 과제를 주제로 한 글을 공유했습니다. 비탈릭은 블록체인과 AI 분야가 더욱 발전하면서 두 영역이 섞이는 사용 사례가 많아지고 있다. 이 중 일부는 다른 사용 사례보다 훨씬 더 합리적이며 탄탄하다. 여러 분야에서 AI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대규모 실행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 라고 결론을 지었습니다. 그 중간에 월드코인이 언급돼서 월드코인이 일시적으로 급등했다고 합니다. 자, 기사의 결론은 앞으로 블록체인과 AI가 융합되는 분야가 핫할 거라고 하죠. AI 코인 중에서도 100배짜리 상승은 굉장히 많이 나올 겁니다. 하지만 워낙 워낙 어려운 분야고 전문성이 필요한 분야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되는데요. 이 분야는 저조차도 어렵기 때문에 차라리 비트코인 레이어 2와 RWA 쪽 메타를 노려보는 게 안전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최신 뉴스와 특이사항이 생길 때마다 제가 문자로 실시간 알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에 문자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제가 연락드려서 도움드리겠습니다. 알트코인 브리핑, 비트코인 차트 분석 등 매매에 도움되는 정보들 보내드릴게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